네, 설교육감님께 여쭙겠습니다. 십 일 날 정말 그야말로 전대미문의 사건이 벌어졌는데 그 칠 일 날 보니까 그것이 월요일이고 칠 일 금요일 날 전화 어, 어, 구두로 알렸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동료 교사들에게 위협, 위협한 사건도 있고 기물파손도 해서 그 전조 증상도 있었는데 이 칠 일 보고가 어느 선까지 보고가 되었습니까? 빨리 답변해 주십시오.
어, 그러니까 이제 오일 날 어, 우리 김, 저기 컴퓨터를
어느 선까지 보고가 되었습니까? 교육감님이 그걸 아셨습니까? 그날?
아니 그거는 이상 유선으로 보고되고 이제 이제
네. 언제 그러면 정확하게 인지하셨어요?
서부교육지원청으로 이렇게 보고가 됐고요. 그런 면에 있어서는 예,
자, 그러니까 교육감님이 그때 당시 잘 모르셨던 것 같고요.
예, 예.
십 일 날 월요일 날 오전에 저희가 다 교육위원회가 방문을 했습니다. 현장에 그 장례식장에도 갔었고요.
아, 며칠 날이?
보니 네, 십일 일 날 저희가 갔는데요.
십일일 날이시겠죠?
네, 십일 일, 일일 날 화요일 날 갔습니다. 사건 다음 날.
네네.
근데 저희가 이제 보니까 장학사님이랑 과장님이랑 가, 가시긴 했어요, 학교에.
예.
그런데 어, 해당 교수를 자극하지 않으려고 하니까 만나지는 않았고요.
네.
단지 권고할 뿐이었다 그래요. 그 권고사항은 여기 있습니다만 어, 질병휴직도 권고하고 직권면직이나 뭐 이런 방법을 안내했다고 합니다.
네.
어, 그리고 나서는 방문하고 오후에 다시 그걸 공문에 어, 공문을 보내라고 긴급사안 발생으로 인한 대응 협조 요청이라고 하는 공문을 보내달라고 어, 보냈어요. 근데 이것을 교육청에서 요구하신 것입니까? 공문을 보내라고요?
네네.
이미 오전에 갔는데 왜 이걸 또 오후에 이렇게 한 것입니까?
네. 오, 오, 오전에 막 지금 말씀했던 대로 이제 이월 십일 날 오전에 가서 서부교육지원청에서 이제 유초등 과장하고 장학사 둘이 나가서 그런 걸 권고를 했습니다.
어. 네, 그러, 그렇게 하고, 네. 네. 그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이에요.
그리고 오후에 지금 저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런 조치를 취했습니다.
네. 자, 자, 이 얘기는 뭐냐 하면 교육청에서 이것이 무척 사안이 심각했다라는 것을 인지하신 것이고요.
어, 그, 그렇죠.
그리고 이, 이걸만 봐도 실제로 어떤 면에서 형식적이고 굉장히 행정편의주의적인 것이에요. 그 사건을 그, 그 예를 들면 학생 그 학교에 가서는 예를 들어서 동료 교사의 의견서를 뭐 서명을 받아 놓아라, 제출한 사진 자료 같은 것들을 좀 잘 보관해 놔라, 이런 증명 증빙 자료를 잘 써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조치를 취하신 것이에요.
예.
그 관료적인 사고방식에서 벗어나지 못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실제로 그 사건을 막을 수가 없었어요. 그냥 이렇게 서류적으로 어떤 행정편의주의적으로 그 일이 처리가 된 것이지요. 그런 부분에 대한 반성이 분명히 있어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요. 학교에서 자체적으로 감당하기 어려운 사안이니까 교육청에다가 대응을 요청하신 것인데 학생을, 학생 구성원을 보호하고 신속하게 대응해야 되는 것이 이제 교육청 업무이긴, 업무임에도 불구하고 어떤 면에서 서류 절차에 강조했다는 것이 굉장히 아쉬운 점이에요. 자, 제가 질의하겠습니다. 그 장학사가 권고밖에 할 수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어, 어떤 직권으로 어떤 걸 실행할 수가 없었다고 하는데 그러면 학교의 장에게 이런 책임이 있는 것입니까, 교육감님?
답변을 해주십시오.
어, 그 장학사가 이제 권고도 하고 이제 분리조치도 하고 이런 이건 권고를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사실은 권고밖에 할 수 없었고 학교에서도 어떤 조치를 취하기가 좀 어려웠던 상황으로 보여져요.
예, 네, 그런 이제
그런데 이제 제가 정말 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사안은 뭐냐면 이러한 유사한 사안들이 있었을 텐데 이렇게 누적된 이런 사례를 분석을 하거나 어떤 매뉴얼을 보강하거나 그런 작업을 좀 하셨습니까?
네, 네.
교육청에서?
그런 저 본래 그런 작업들을 하고 있죠. 근데 이제 아시다시피 휴직 복직 이런 문제, 그 예를 들어서 병가 연가하고 다르게 휴직 복직은 교육지원청에서 모든 것을 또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자, 교육감님. 그런데 사실은 일이 이렇게 벌어진 것이고 구체적인 매뉴얼도 사실은 그렇게 보이지는 않아요. 근데 십칠 일 어제 오전에 대전교육청 정문 앞에서 학부모, 어, 교육, 뭐 시민단체들이 모여서 어, 이걸 교육, 대전교육감님이 전혀 사과 한마디 없다라는 그런 어떤 기자회견을 열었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좀 이 자리에서 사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아까 그 제가 말씀을 드릴 때 또 사과 말씀을 드린다고 했습니다.
네. 네, 네.
네,
사과를 하시고 또 제대로 앞으로 어, 이런 실효성 있는 대안들이 좀 나와서 정말 절대로 이런 일이 더 발생하지 않도록 애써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정부에서 어제 고위험 교원에 대해서 긴급 분리 조치를 하고요. 긴급 대응팀을 파견하겠다라고 하는 것과 동시에 어, 질환교원 심의위원회라기보다는 교원 직무 적합성위원회로 명칭을 수정해서 어제 법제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부분이 어, 이런 사고를 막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도움이 될 것입니다.
네, 도움이 꼭 돼야 될 것입니다.
네, 네,
어, 폭력성이나 공격성 이런 위험성 정도에 따라서 심의회를 개최를 해서 종합적이고 체계적인 논의가 있어야 하겠는데요. 이거와 더불어서 사실상 폭력교사 한 사람 때문에 모든 교사들이 잠재적인 범죄자로 또 취급되는 그런 과잉 일반화는 또 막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행정이나 어떤 정책의 그건 정말 적합성이고 그런 것이 실력이라고 보여지는데요. 어, 이런 것이 이제 정말 어떤 면에서는 교사들도 이미 많이 소진되어 있는 분들도 많고 버티거나 숨기는 사례가 발생하지 않도록 좀 문서화되지 않고 제대로 치료받고 그분들이 제대로 교육 현장에 설 수 있도록 우리 당정청 모든 협의체들이 노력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의원님 말씀에 따라서 예를 들면 고위험군 또 정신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우리 모든 교육가족, 그 교사라든지 모든 분들이 아주 안정되게 우리 교육을 잘 할 수 있도록 그리고 모든 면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그 의원님 주신 마지막 부분은 우리 교육부도 어, 전적으로 공감을 하고요. 뭐 입법이나 또 우리 정책을 마련할 때 어, 말씀하신 그런 정신이 잘 살아나도록 어, 최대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육감님, 그 이번 사건이 사실 가장 좀 안타까웠던 부분이 그 많은 선생님들께서 그 문제 교사 선생님의 행위에 대해서 상당히 공포감을 갖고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